这好，地球了呀，这些了哈，对不起，谢谢。 홍콩 말도 할 줄 압니다. 再呀，都有了，这些呢好，等下呢，너好呢。えっと、私やめて、もういいよ、もっともっと気持ちいい。 왜요? 왜 물음표야? 그냥 일본어로 쓴 것뿐이야. 여러분들이 잘못된 일본어를 지금 공부하고 있는 거야. キモいオタク。私アキナちゃんが大好きだから私は待ってるからね。応援してるからね。 전 그렇지 않습니다. 전 이렇게 쓰지 않는다고요. 왜 그럽니까 여러분? 저는 오타쿠가 아닙니다. 그냥 일본 만화를 볼 뿐이에요. 오타쿠가 정말 이러진 않을 거 아니야. 아닌가? 시청자가 줄고 있다. 아, 정말 그런다고요? 쿄애니 애니는 그거밖에 몰라. 클라나드, 에어, 카논, 스즈미야 하루히의 우울, 또 뭐 있지? 있는데 또 하나 럭키스타, 메이드래곤. 아, 메이드래곤이 쿄애니 거예요? 이럴 수가. 여러분, 여러분도 오타쿠면서 나한테 이러는 거야? 이거 안 되잖아. 바이올렛 에버가든. 아, 그거 봤어요. 클라나드는 아 이거요. 어, 클라나드는 재밌어. 아빠 울어도 돼? 사나에さんが言ってた。泣くっていうのはおトイレかおト 아 이런 안돼 안돼 안돼. 아 왜 이래 왜 이래 미쳤어 나. 아씨, 내 방송을 위해서 내가 나를 팔지 않겠어. 나를 너무 판 것 같아. 여러분 이게 뭐야? 내가 말했는데 클라나드가 뭐죠? 이런 말을 하지 않네? 여러분 좀 심각하네. 어 게임 유튜브 할 건데. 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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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가족구 얀짜나 파파 다응고 야사시. 여러분 불매운동 해야 되지 않습니까? 아닌가? 어, 잘못됐나? 어, 내가 지금
見つからないかもしれない。
探せないかもしれない。
仕方ないんだ。だからまた新しいの買おう。
新しい
な。
うん。いや、それはパパが買ってくれたものだから。一つも買ってくれたものだから。
売店にたくさん売ってたろう。
選んでくれて買ってくれたものだから。
え？
얼마나 감동적입니까?
初めてパパが
어. 初めて買ってくれたもんだから。
牛尾。
牛尾、寂しかったか？
寂しかったか？
パパ。うん。
俺なんかと
俺と旅行できて楽しかったか？うん。
そっか。
そうか。
牛尾。
牛尾。
俺そばに
私がそばにいてもいいか？
ずっと長いことダメなパパだったけどさ。
ずっとろくでなしのパパだったけど、
これからは牛尾のために
ずっと牛尾のために頑張るから。
だから
だからそばにいてもいい？
いいかな。
うん。
うん。
本当か。
本当いてほしい。
いてほしい。
そっか。
そうか。
でも今日は大切なものなくしたから悲しい。
아, 이게 명장면이지.
もうね、
もう泣いていい？
我慢しな く てい い。
야, 나 이거 한 다섯 번 봤어 이거. 야, 이거.
早苗さんが言ってた。
사나이 泣いていいのはトイレかパパの胸の中だって。
泣いていいのはおトイレかパパの胸の中だって。
이야! 바바바바 바바바. 아, 매 명작이죠 이거. 이거는 명작이다. 야, 이거 이거는 그냥 사운드가 없어도 사운드가 없어도 내가 다 알아들어. 음. 그렇다. 왜요? 어, 지금 네 명밖에 안 봤어요. 어. 음, 괜찮아, 괜찮아. 아, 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러니 사람이 도망가지. 무슨 소리입니까? 유튜브 각이니까 널리 널리 퍼뜨립시다. 아니에요. 이렇게 오타쿠 이미지를 만들고 싶지 않아요. 너무 십덕 이미지로 가면 안 돼. 십덕은 옛날에 뭐 이미 졸업했어요. 저는. 많이 흥분하셨네요. 제가 오늘 술 한잔 좀 해서. 왜 그러죠? 이미 졸업했죠. 이세무, 이세계물을 좋아하는 게 왜 그게 십덕이에요? 왜 그게 오덕이야? 그냥 하나의 작품을 본 건데 내가 그런다고 해서 뭘 하는 것도 아니잖아. 그쵸 여러분? 그래, 여러분이 좋아하는 걸 비난하는 사람이 잘못된 거예요. 차라리 이런 얘기하는 게 훨 나아요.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저쪽에서 북한 얘기하고 저쪽에서 정치 얘기할 바야 이렇게 그냥 오덕 얘기하는 게 저 훨 나아. 그냥 아, 훨 나아요. 이게 이게 더 재밌어. 솔직히 까놓고 얘기하면. 야, 주식이 떨어졌어. 어, 그렇지. 어, 어, 어. 야, 코인 떨어진다. 아, 어, 어, 어. 하, 그치? 차라리 애니메이션 얘기하는 게 훨 나아. 야, 세상을 모르네. 너 같은 놈이 너 빨간 당 찍을 거냐 파란 당 찍을 거냐. 내가 알아서 할게. 야, 난 내가 알아서 투표 잘해. 나 여태까지 투표 다 했어. 기타가 빨갛네. 공기청정기가 파랗네. 어, 이 옷이 노란. 아, 이거 여러분이 공격할 것 같아서 미리 했어요 그냥.